이게 분명히 어머님, 형님, 이게 참 밝은 노래고 희망찬 노래인데 왜 자꾸 이렇게 눈물이 이렇게 나는지 모르겠어요. 우리 이제 관객석에서 무대를 바라보는데 정말 어우 놀라운 기적 같은 순간을 경험했던 것 같아요. 어떠셨어요?
저는 깜짝 놀랐어요. 이렇게 나올 줄 몰랐어요. 전 이번 무대를 준비하면서 반신반의했지만 제가 지금까지 거북이라는 그룹의 노래를 제가 안 부르고 살았거든요. 그래서 노래 연습하는 것조차 되게 힘들었었어요. 목소리가 안 나와서 내 노래인데 내가 못 부르겠어서 되게 힘들었는데 이 노래를 연습해서 이 자리에 올라서 부르기까지 정말 오빠가 함께 해준다는 그 생각 때문에 한 거거든요. 근데 어쩜 이렇게 똑같아요? 똑같잖아. 네, 깜짝 놀랐어요. 예, 우리나라 기술이 좋긴 좋구나. 정말 제작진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오빠 목소리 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이런 무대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조금은 마음 내려놓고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더 감사합니다.
아, 저는 어, 사실 좀 많이 잊혀졌다고도 생각을 하고 살았었는데 어, 너무 많이 또 기억해 주시고 그리워해 주시는 모습 보면서 어, 앞으로 나 왜 눈물 나지? <laughs> 아, 많은 분들께서 보내주신 사랑 잊지 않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진짜 고생 많았어.
네. <laughs>
자, 우리 터틀맨 형님의 모습을 또 봤는데요. 어떠셨어요, 형님?
동생이 그 저희 곁을 떠난 뒤로 제 소원이 있었다면 단 한 번만이라도 그 동생을 다시 볼 수 있었으면 그런 마음이었는데요. 울지 않으려고 이를 악물었는데 저도 모르게 이렇게 눈물을 흘렸습니다. 동생의 이 살아생전의 모습을 다시 보는 것 같아서 저도 모르게 무대에 뛰어올, 뛰어올 뻔했습니다. 억지로 참았고요. 이 팬들을 보면서 제 동생이 너무나 자랑스럽고요.
터틀맨의 형으로서 정말 동생에게 감사함을 전하고 싶습니다. 터틀맨, 아니 성훈아 사랑한다.
자, 어머니.
성훈이를 다시 보는 것 같아가지고 말을 못하겠어요. 사랑하는 내 아들 성훈아. 어?
이렇게 소중하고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